오늘은 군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군대. 우리 모두 좋아하는 군대. 군대 월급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월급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지. 대한민국 남자라면 다들 군대를 다녀왔거나 갈 거거나 뭐 할 거기 때문에 뭐 안 간 사람들은 뭐 이해를 잘 못하겠지만 어쨌든 웬만하면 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안 간 사람들이 좀 많이 몰려있는 데가 있긴 있어. 지금 뭐 미필인자가 뭐 자꾸 헛소리 하는 것도 있긴 한데 뭐 어찌됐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군 복무기간이 엄청 단축이 됐지. 나도 군대 갔다 온 지가 하도 오래돼갖고 솔직히 <laughs> 요즘 진급 체계 어떻게 되는지 잘 몰랐는데 육군 같은 경우는 십팔 개월, 일 년 반. 와, 일 년 반이면은 일 년 반이면 할만하지 솔직히. <laughs> 나는 이십육 개월을 갔다 왔거든. 그러니까 야, 진짜 여기서 팔 개월을 더 한다고 생각해봐. 어우. 어쨌든 이병, 이병이 이 개월? 와, 이병이 이 개월밖에 안 해? 야, 짧네. 일병이 육 개월, 상병 육 개월, 병장 사 개월. 병장이 좀 짧은 편이네. 이병 하는 시간이 딱 이 개월밖에 안 된다는 건데 이 십팔 개월이 어차피 육 주 훈련인가? 그러면은 이병이 이 개월이면은 훈련소 기간까지 포함해서 이 개월인가? 훈련병은 이병으로 안 쳐주잖아 원래. 훈련이 다 끝나야지 그때 이병 그 짝대기 하나 주는데. 오, 되게 짧네. 음. 예전에 육 주 훈련이었는데 지-, 요즘은 사 주라고 하더라고. 해군은 이십 개월, 이 개월 더 됐고 공군은 이십이 개월, 사 개월 더 하는 거지. 예전에 내가 기억하기로 공군이 삼십 개월이었어. 여기서 팔 개월 더 하니까 여기도 팔 개월이니까 진짜 공군 얘네들은 와, 얘네들은 제대를 안 해. 삼십 개월이니까. <laughs> 공군은 육 주마다 휴가를 줬거든. 휴가를 줘갖고 그거, 그거 때문에 그리고 조금 더 편하다고 하니까 육군처럼 뺑이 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더 편하다고 생각해갖고 공군 간 애들이 있었는데 와, 얘는 제대, 제대로 안 해. <laughs> 어찌됐든 지-, 예전에는 이병 육 개월, 일병 육 개월, 상병 팔 개월, 병장 육 개월 이랬던 것 같아. 그래서 이십육 개월, 십팔 개월, 일 년 반. 아, 좋아졌다. 이것뿐만 아니라 좋아진 것들이 많지. 내가 뭐 좋아졌다 그러면은 아, 무슨 뭐 라떼는 뭐 이런 얘기 하겠다고 생각하겠지만 뭐 어떡해. 좋아진 건 사실이잖아. 뭐 우리 할아버지가 야, 예전 군대에 비해서 요즘은 좋지 이렇게 내가 다닌 군대 그럼 뭐 할 말 없는 건 마찬가지니까 뭐 사실이니까 뭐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한번 보자. 구십 년대 야, 월급이 병장 월급 구천 원이야. 지금은 한 삼십 년 전이지. 이병이 육천육백 원. 야, 야, 인상률 봐봐. 구십일 년도에 <laughs> 육백 원 올랐어. 육백 원. 진짜 너무하네. <laughs> 육백 원. 육백 원 올려주고 조금씩 조금씩 몇백 원씩 오르네. 몇백 원씩. 야, 진짜 너무한다. 십 퍼센트 올려줘야지. 구십구 년도까지 십 년 동안 월급 인상률이 얼마야? 구천사백 원에서 사천 원 올랐다. 이병 같은 경우는 삼천 원 정도 올랐네. 야, 대단하다. 씨, 아이스크림 몇 개 사 먹, 몇 개 더 사 먹을 수 있겠네. 이때 뭐 물가가 뭐 그러면 엄청 쌌냐. 계속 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지. 여기는 만 원 언제 돌파하냐. 이때 여기, 여기서 만 원 좀, 좀 많이 점프업했다. 이천일 년에 만 원 드디어 돌파했네. 이병 월급이 이만 원 돌파했고 이천이 년에 월드컵 때 이천구 년도 십만 원. 여기선 좀 올랐어. 여기서 조금 올랐네. 이런 식으로. 그래도 십만 원이 안 되네. 쭉 비슷했어. 이천십일 년, 십이 년 그때도 뭐 쭉 찔끔찔끔 올랐지. 여기 몇천 원 안 오르고 십만 원대 쭉 유지하다가 이천십칠 년도에 이십만 원 뚫었어. 그리고 여기 이천십팔 년도에 갑자기 두 배가 훌쩍 떠버렸네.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떴어?
여기도 이렇게 거의 두 배 가까이 훌쩍훌쩍 떠버렸어. 그리고 여기도 오십만 원, 이천십구 년도에 오십만 원까지 갔네. 이때 뭐 물가가 당연히 이때랑 비교해서는 싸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 물가가 미친듯이 어마어마하게 싼 게 아니잖아. 이때 막 이천 년도 물가를 보면 짜장면이 삼천 원 가까이 됐고, 설렁탕은 뭐 사천 원, 오천 원, 소주 팔백 원, 천 원 이런 식으로, 맥주도 그렇고. 이 보면은 아까 이천 년대잖아. 월급이 만 원, 이만 원이야. 그지? 그 밑에는 만 원도 못, 못 받아먹고 있었던 때니까 이천 거의 십 년대까지 십만 원까지 올랐고, 이때는 짜장면 한 세 그릇, 짜장면 몇 그릇 먹으면 끝나는 거야. 짜장면에 소주 한 잔에 담배 한 갑 사면 끝나는 거지. 그러면은 지금은 얼마야? 이천이십일 년이 육십만 원, 이천이십이 년 작년이 육십칠만 원, 거의 칠십만 원 가까이 됐네. 이병이 오십만 원. 갭이 그렇게 엄청 크진 않네. 다 모으면 얼마야? 한 푼도 안 쓰고 다 모으면 천만 원 모을 수 있네. 일 년 반 동안. 한번 모으면은 해외 배낭여행 두 번 정도는 갈 정도의 여행 자금이 되겠네. 유럽 배낭여행 가면 한 오백만 원 정도 잡고 가면 되니까, 혼자 배낭여행 잡고 한 달 정도 가면은 두 번을 갈 수 있겠네. 뭐 남미도 갈 수 있겠는데? 옛날에는 얼마였을까? 구십 년대는 너무하니까, 구십 년은 너무 너무 옛날이잖아, 그지? 삼십 년이니까. 나 이천오 년도로 하자. 아, 단위가 너무 작아갖고 <laughs> 천 원을 잘라버리면 진짜 아무것도 안 남겠는데. 아, 진짜 비참하구나 여긴. 소수점으로 해야 돼. 저기 여기 이천 년대는 천 원짜리 절삭해야 되는데 삼 점 구. 이건 그냥 사로 하자. 이천오 년도는 이십육 개월이 아닌가? 이천오 년 이십육 개월 맞는 것 같아. 야, 야, 너무하네. <laughs> 야, 백만, 백만 원이네, 백만 원. 열 배, 열 배 차이가 나네, 열 배 차이. 와, 백만 원. 이천오 년에 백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 이천오 년에 삼겹살이 팔천오백 원. 이천오 년도는 못 찾겠는데 이천십일 년도부터는 찾을 수 있는데 항공권 가격이 점점 떨어졌네요, 오히려. 기억하기로는 뭐 이천오 년도라고 뭐 엄청 싸진 않았을 거야. 그럼 백만 원을 모아갖고 이십육 개월, 이 년 넘게 백만 원을 모아갖고 미주 유럽 못 가겠네. 동남아 뭐 이런데. <laughs> 아, 이거는 비행값이구나. 숙박비나 이런 건 할 수가 없네. 와, 진짜 이천오 년은 그나마 사만 원으로 올라갔는데 구십 년대 이때는 진짜 이거 뭐냐? <laughs> 이거 모아봤자 막 삼십만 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진짜 거의. 여기는 그나마 백만 원이라도 모으지. 복무기간은 길고 진짜 막 훨씬 열악했지 당연히. 구타도 있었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또 월급이 오른다네. 백만 원으로 올리기로 확정이 됐나봐. 그리고 또 사회 진출 지원금? 뭐 많이 참 좋아지긴 하네. 뭐 이거, 이거 좀 많이 주네. 뭐 이백만 원까지 올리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지. 뭐 이러겠지. 야, 그러면은 너 그렇게 좋으면 네가 또 한번 가라 이런 얘기 하겠지만 이미 한번 갔다 왔잖아. <laughs> 갔다 왔는데 왜 또 가냐는 거야. 그 좋다는 게 민간인보다 좋다는 게 아니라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 내가 옛날 군대 가기 전에 이런 조건이었으면 훨씬 좋은 조건으로 갔으니까 훨씬 기쁘, 기쁘게 갔겠지. 그때 당시에 그 월급을 받고 가느니. 갔다 나오면은 진짜 아낀다고 치면 백 퍼센트 다 모으기는 쉽진 않겠지만 진짜 그래도 아낀다고 치면 어느 정도 뭔가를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뭔가를 할 수 있는, 하다못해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여행 자금이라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전에는 뭐 진짜 무슨 회식 한번 하면 끝이지. 회식도, 회식도 하기 힘들지. 솔직히 저 돈 갖고 회식하기도 힘드니까. 그럼 우리나라만 이렇게 박봉인가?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의무 징집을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잖아. 이스라엘은 월급을 얼마나 받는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 기사가 이천이십일 년이야. 정부가 월급을 올려준다 이 얘기거든. 이천이십일 년에 이스라엘 군인들이 최저시급 대략 한 이백만 원 남짓인데 이것보다 못 받는다. 그러니까 이백만 원 이하로 받는다. 그래서 얼마를 받느냐 봤더니 frontline units, 전방이지. 전방 부대가 육백육십 불 한 달에. 우리나라 치면 지금 환율로 계산하면 한 팔, 구십만 원 정도 되지. 우리나라보다 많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런데 여기 보면 행정부대 있잖아. 행정병 같은 그쪽은 후방부대겠지. 이백칠십 불. 와, 진짜 너무 조금인데? 이백칠십 불이면은 거의 사십만 원 좀 안 되나? 사십만 원이 안 되는 거야. 삼십만 원대지. 이건 우리나라보다 훨씬 적어. 그러니까 전방이라면 뭐 얘네들로 치면은 이제 지오피 같은 데겠지, 우리나라 치면. 그걸 봐야 되는데 이스라엘이 우리나라보다 지디피 훨씬 높다. 일 인당, 인당 지디피가 오만 불이야. 거의 일 점 오 배 수준? 얘네 소득 수준에 비해서 월급이 상당히 적다. 그래갖고 너무 적다. 그래갖고 올리기로 했다는 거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그러니까 작년이지. 작년부터 올리기로 했다. 그리고 전방은 구백팔십 불. 한 백이십 정도 되는 거지. 백이십만 원. 그리고 행정병은 사백 불. 야, 행정병은 짜네. 오십만 원이네. 우리나라도 내년부터 백만 원까지 올리기로 했으니까 얼추 비슷해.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렇게 차등을 두지 않잖아. 뭐 전방이니 행정 후방이니 뭐 이런 게 따로 두지 않으니까 우리나라가 이스라엘보단 낫네. 월급 하나로 치면. 얘네는 소득, 소득 수준도 높은데. 이스라엘도 사방이 다 적이지. 우호국이 없어. 얘네, 얘네, 얘네가 여기 팔레스타인 분쟁 지역들이 많아갖고 로켓포 날아다니고 진짜 그런 경우들이 많지. 우리나라보다는 좀 더 위험한 것 같긴 해, 실제로. 그러니까 여성들도 징집하는 거지. 우리도 여성은 징집을 해야 되는데 점점, 어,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논의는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아무튼 우리나라, 어, 군대 월급 예전에 비해 많이 주니까 솔직히 일 년 반이면은 정말 금방 가지. 예전에 군대가 진짜 시간이 안 갔던 거는 상병까지는 시간이 진짜 잘 가거든. 그러니까 일 년 반까지. 거의 상병 때 일 년 반 정도까지는 시간이 잘 가는데 병장 때부터 시간이 진짜 안 가거든. 어찌됐든 군 복무를 해야 되는 사람들은 화이팅!